밥 먹으러 나왔습니다. 음, 배가 고파서 지금 식당을 갈까 아니면 길거리 노점에 돼지고기 구이를 팔아서 그것도 먹고 싶어서 이걸 먹읍시다. 무? 돼지가 다 비계가 더 많은 것 같아. 에? ไม่อะไร <laughs> เป็นอะไร ข้าวเหนียวด้วย 음, 다 잘라주는구나. 이만 오천 킵 주고 돼지고기랑 찹쌀밥이랑 샀어요. 방에 들어왔습니다. 새로 진 건물이라 깔끔해요. 예. 저번에 왔을 때보단 훨씬 나아요. 그 방도 아직 저쪽에 사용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손님이 지금 저밖에 없어서 그냥 여기에 그냥 준 것 같아요, 방을. 음. 아무튼 그, 금방 나가서 사온 걸 펼쳤는데 아유, 너무 보잘것없어서 이것 갖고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아까 어두울 때는 이게 꼬치로 딱 돼 있을 때는 되게 뭐가 많고 커 보였는데 빼고 나니까 이거야, 세 조각. <laughs> 음, 고기는 맛있다. <laughs> 먹다 보니 다 먹었네요. <laughs> 네, 이거 갖고 안 되겠어요. 나가서 커피를 마실까? 아. 지금 여기 숙소고요. 어, 방 앞에 해먹이 있어서 해먹에 누워서 좀 생각 좀 하고 있어요. 내일 바로 농키아우로 갈 것인가, 아니면 하루 더 있을 것인가. 아무튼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내일 아침에 다시 얼굴 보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내일 봐요. 무앙응오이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음, 지금 탁발 행렬 중이고요. 아직도 지금 고민이에요. 음, 바로 농키아우로 떠날지 아니면 하루 이틀 <laughs> 더 있다 갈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아, 일단 마을 쪽으로 나가서 아침을 간단하게 먹읍시다. 어, 국수다, 국수. 이거 옛날에 제가 먹었던 그 국수 같은데? เท่าไหร่ 사오파노.
เก้าพัน ดีแต่
응, 곱자이.
เวทไม่ดี
음, 젓가락이 없나? 그땐 젓가락이 있었는데.
เขาก็ดีจุ
조금만.
ที่นั่นนี่เก็บบอล
그때 맛하고 똑같진 않아요.
ติดเสียบิดโต
이상하다. 그때는 정말 맛있게 먹었거든요, 아침에. 오늘은 맛이 없네. <laughs> 국수를 먹으면서 마음을 정했습니다. 왠지 모르게 그때 무앙응오이의 느낌이 안 나요. 모르겠어요, 왠지. 그때 제가 느꼈던 감성과 지금의 감성이 너무 달라요. 그래서 국수를 먹으면서 깨달았습니다. 아, 가야겠다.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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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아갑시다. 오늘 날씨가 좀 흐리네. 빠이빠이 도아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기억해 주시고 반갑게 맞이해 주시고 또 오라고 말씀해 주시고 다음에 또 오면 전 여기서 잘 것 같아요. 예. 사실 금방 전까지만 해도 반나를 한번 더 갔다 올까 라는 생각을 수도 없이 했거든요. 아, 근데 느낌이 그냥 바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배 시간이 조금 남은 관계로 인하여 그냥 강가 쪽 한번 쭉 보려고요. 여기 무앙응오이를 제가 처음 왔을 때는 저한테 와닿은 그 기분이 되게 강렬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와서 보면 그게 하나도 안 느껴져요. 이 전에 있던 그 솝챔에서 제가 너무 좋은 시간을 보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기는 좀 나중에 다시 오면 모를까, 당분간은 좀 그냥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아, 근데 좀 이따 농키아우 갔는데 거기서도 이런 똑같은 느낌을 받으면 어떡하지? 숙소를 전에 묵었던 그쪽 다리 건너 쪽에 잡을까 하다가 다리 안 건너고 이쪽에도 숙소가 좀 있어서, 어, 여기 있네. 잉잉 게스트하우스.
어, 어. ສະບາຍດີ เท่าไหร่
ອ່າ ມີດຽວນີ້ວ່າງຫ້ອງດຽວ ບັງກະໂລ ສາມ ແສນຫ້າສິບພັນກີບ
방갈로. 어? 뭐 이렇게 비싸? 와. 아니, 많이 비싼 건 아니에요. 사실 우리나라 물가 생각하면 비싼 건 아닌데, 지금 좀 쭉 검색을 해봤더니, 아, 다 그 정도예요. 물론 싼 것도 있죠. 비싼 것도 있고. 가다가 도미토리를 발견했어요. 음. Hello. ສະບາຍດີ. 이십 분을 기다리고 있지만 주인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가게를 비워놓고 어딜 돌아다니는 거야. 아, 셀프 체크인을 합시다. 그냥 올라가자, 올라가. 이 층 올라가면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여기서보다는 방이 있단 말이야. 이 방. 이 방에서 지내면 되지 않을까? 응. 짐 대강 정리하고 나오니까 주인이 밖에 있더라고요. 어, 얘기하고, 어, 계산하고 하루에 십이만 어, 밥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ເອີ ວັນນີ້ແຫຼະ ອ່າ ຕອນນີ້ມັນ ອ່າ ຊີ້ນ ຊີ້ນອາຫານແພງ ທຸກວັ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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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ເອີ ຍອມ ເຈົ້າກໍມາກິນເຈັດ ເຈັດໂມງມາກິນ ເລີຍ
아, ທຸກວັນ 아, 잼몽. Bye bye. <laughs> Do you know the some bus schedule for go to Sam Nuang? 밥 맛있게 잘 먹었고요. 바쁘게 이것저것 다 했습니다. 근데 어, 솔직히 말씀드려서 갑자기 재미가 없어졌어요. 이게 그 솝챔 거기서 나온 이후로 재미가 없어졌어요. 의욕이 없어요 지금. 왜 그랬지? 아, 왔던 데로 가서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두 시간은 두 시, 저쪽 화장 여행할 때는 괜찮았잖아요. 갔던 데를 갔지만 좋았잖아요. 모르겠어요. 몸이 너무 편해서 그런가? 좀 몸을 혹사시켜야 되나? <laughs> 아, 좀 이따 viewpoint 한번 올라갔다 올게요. 저번에 안 올라갔던 viewpoint 있거든요. 거기를 한 네 시쯤에 올라갔다 와 볼게요. 좀 땀 좀 흘리고 하면 좀 기분이 나아지지 않을까? 지금 시간 네 시 십오 분 됐고요. 아, 여기 viewpoint는 시내에서 조금 떨어져 있네요. 한 오 분, 십 분 걸어온 것 같은데. 음, 여기 엄청 난코스하고 그러던데, 거기 보니까. ສະບາຍດີ.
ໄປດີ
타오라이? 사오판? 아주 넌 시원하게 목욕을 하고 있구나. <laughs> 아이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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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Viewpoint가 두 개인가 봐요. 하나는 십오 분만 올라가면 되고, 또 하나는 한 시간에 가야 되는 거네. 모기약 뿌렸고, 이제 천천히 한 시간 생각하고 올라갑시다. 내가 viewpoint를 끊던가 해야지. 정말 어디만 갔다 하면 올라가가지고, 아, 항상 올라갈 때마다 이걸 내가 왜 올라가나 싶기도 해요, 가끔. 근데 또 막상 또 올라가면 너무 멋있잖아. 그러니까 올라가는 거예요. Sleeping Woman Mountain Viewpoint. 이쪽으로 가면 그 십오 분짜리가 있나봐요. 가다가 잠깐 들렸다가 가는 건 줄 알았더니 길이 나눠지는 거야. 그럼 저는 높은 데로 올라가야겠죠? 절로? 어허. 그래, 여긴 포기하고 올라갑시다, 위로. 뭐야, 뭐 이상한 소리가 들려. 설마 여기 맹수가 있겠어? 아휴, 좀 앉았다가 가자. 아, 물 한 잔 먹고 가야겠다. 음. 음. 어휴, 이 커다란 나무는 뭐야. 와, 엄청 커. 와. 여러분, 이게 뭐 같아요? 거대한 돌 같죠? 바위. 이게 바위 많잖아. 근데 이건 바위가 아니라 나무예요, 나무. 아까 제가 크다고 했던 그 나무 있죠? <laughs> 나무야. 나무가 부셔졌나봐. 아, 지금 삼십 분쯤 올라왔거든요? 설마 저까지 가는 건 아니겠지? 이쪽에 다른 봉우리가 있겠지? 아, 말할 힘도 없다, 이제. 어휴. 아, 와, 이거 장난 아니다. 정말 장난 아니다. 지금까지 계속 위로 올라오다가 지금 밑으로 내려가요. 보통 viewpoint를 볼 때는 쭉 올라가다가 한번 아래로 내려가면서 viewpoint를 만나거든요. 왠지 다 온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 제발 그렇길. 맞네. 저기에요. 다 왔어요. <laughs> 한 십 미터, 이십 미터 가면 끝이에요. 보인다. 에. 아. 어휴. 오, <laughs> 와, 장난 아니구만. 잠깐만. <laughs> 와, 오. 자, 잠깐 맛배기. 요 정도.
그러면 저 위로 올라가서 보자고요. 얼마나 좋은지 보자고요. 아, 도착. 자, 보자고요. 오, 밑에가 뚫렸어. <laughs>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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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금이 좀 저린다. 이 철조망이 오금 저린다. 오, 잠깐만요. 자, 카메라 들게요. 최고다, 최고. 아, 이쪽에 또 다른 전망대가 있어요. 아, 이쪽은 저쪽하고 좀 다른데, 어, 저쪽은 철조망이라 좀 무서워. <laughs> 와, 어, 여기 또 하나가 있네. 위에 올라가는 데가. 여기가 더 높잖아. 오, 오, 우와. 여기 진짜 올라왔어야지. 해가 졌어요. <laughs> 지금 올라온 지 한 이십 분, 이십오 분 됐거든요. 한 삼십 분 됐겠다 이제. 올라오자마자 어수선하게 사진 찍고 카메라 들이밀고 하다 보니 시간이 훅 지나가면서 해는 져버렸어요. <laughs> 그렇다고 지금 바로 또 내려가자니 올라온 게 아쉬워서, 그렇다고 더 있자니 어두워져 가지고 내려가는 길이 좀 위험할 것 같기도 하고. 자, 이제 천천히 정리하고 내려갑시다. 더 어두워지기 전에. 와, 근데 정말 이쁘다, 여기서 보니까. 내려갈 때는 한 번에 내려갑시다. 으차! <laughs> 깜깜해가지고 아, 힘들었어요. 하나도 안 보여가지고. <laughs> 핸드폰 후레쉬가 있으니까 다행이지 정말. 음, 저기 올라가는 거 한 사십오 분 정도 걸린 것 같고요. 음, 내려온 건 한 삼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지금 온몸이 지금 다 땀이고요. 들어가서 씻고 저녁 먹으러 나올 때 카메라 켤게요. 조금 이따 봐요.
빙무.
อ่าปิ้งหมู
어. 저녁 먹으러 식당 왔고요. 농키아우에서 여기, 여기가 최고 괜찮은 것 같아요. 로컬 식당 중에서는. 근데 한 가지 안 좋은 게 앞에 도로에 차가 다니면 먼지가 확 나요. 그래서 그것만 아니면 참 좋은데. 그리고 오늘은 뭘 먹을 거냐면 삥무를 먹을게요. 삥무. <laughs> 아직 고기는 안 나왔어요. 야채랑 소스랑. 저번에 농키아우 왔을 때도 이걸 먹었었거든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제가. 심지어 그때는 이게 뭔지도 몰랐어요. 근데 이걸 보시고 그때 어떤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바나나 꽃이라고. 예, 바나나 꽃. 그때 알았어요. 아, 바나나 꽃을 먹는구나. 그때 알았어요. 그 댓글 보고. 음. <laughs> 이게 뭐야? 구멍 숭숭 난 이 양배추는 뭐야? 음, 여기다가 일단 국수를 먹어봅시다. 소스도 두 가지예요. 검정 소스, 땅콩 소스. 근데 두 개 다 맛이 다른데 둘 다 맛있어요. 음, 맛있어, 맛있어. 바나나 꽃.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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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laughs>
อ่าอันนี้ไก่อันนี้หมู หมู อ่า
어, 오케이. 음, 음. 자, 상추, 닭고기 먼저. 소면, 이 소스 듬뿍 찍어서. 음. 맛있어, 맛있어. 농키아우 오면 이 식당은 꼭 와서 먹어야 돼요. 음, 닭고기가 완전 부드러워. 무슨 오징어 같아, 오징어. <laughs> 오징어살. 음, 쫄깃쫄깃하게 좋구만. 토마토, 소면, 바나나 꽃. 아우, 상추가 좀 컸으면 좋았을 텐데. 음, 돼지고기. 확실히 닭고기도 맛있지만 돼지고기가 훨씬 맛있어. 보이는 것도 이뻐 보이고 맛도 있고. 음, 맛있겠죠? 음.
เมื่อนี่ว่างเอา ว่างจังเลยบอกกับมึงมึงตามสภาพเขาโทรหา เจ็ดที
음, 진짜 고기가 양이 좀 많아요. 그렇다고 둘이 먹기에는 조금 모자라. 저번에 와서 먹을 때는 이게 칠만 킵이었거든요. 근데 오늘 아까 점심 때 와가지고 물어봤거든요. 이거 먹고 싶어가지고 얼마냐고. 가격이 올라가지고 십만 킵이에요. 십만 킵. 왜 이렇게 비싸졌냐고 했더니 요즘 라오스 물가가 엄청나게 오르고 있나 봐요. 정말 다시 한번 농키아우 오면 꼭 여기 와서 이거 먹어보세요. 제가 먹은 것은 이것입니다. 이거와 이거. 그리고 식당 핑무. 밥 잘 먹고 천천히 걸어서 다리 건너서 숙소 쪽 가고 있고요. 다리 풍경은 이렇습니다. 아까 숙소에서 있는데 외국인 친구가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갑자기 여행을 왜 하느냐고. 순간 말을 못했어요. 딱 뭔가 말이 나와야 되는데 정말 왜 내가 여행을 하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그 뒤에 내가 왜 여행을 할까? 결론은 바로 여러분들이 있어서. <laughs> 근데 정말 생각을 할수록 여행을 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거는 여러분들이 있어서라는 생각이 정말 들더라고요. 아까 점심때 잠깐 언급했던 그 부정적인 기분은 사실 아직도 유효해요. 근데 이겨내야죠. 이겨낼 겁니다. <laughs> 아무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좋은 밤 보내시고요. 좋은 꿈 꾸시고요. 좋은 아침 맞이하시고. 그럼 다음에 봐요.